안녕하세요. 송경서 골프클럽 송경서 프로입니다. 오늘 배울 레슨은 뭐냐면요, 어, 지금 보시면 공이 잘 보실지 모르겠지만 내리막 라인에 이렇게 위치해 있거든요. 이 상태에서 핀이 가까이 있을 수 있는데 이럴 때 공을 띄워서 공을 세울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. 보통은 이런 내리막 라인에서 공이 다 뜨지 않거든요. 자, 이럴 때는 어떻게 하냐면요, 클럽 페이스를 약간 오픈시킨 상태에서 스탠스는 약간 왼쪽, 왼쪽을 본 상태에서 오픈을 시키는 거죠. 그리고 약간 백스윙은 바깥으로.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건 평상시에 그립을 이 두 마디가 보이게 잡았다면 한 마디나 마디가 보이지 않게 위크하게 잡는 거죠. 위크 그립. 위크 그립 상태에서 이렇게 바깥으로 빼서 약간 안쪽으로 깎다 보면 분명히 내리막 내에서 공을 띄울 수 있는데요. 이거를 되려 띄우려고 몸을 이렇게 일으키면 되려 안 됩니다. 되려 이 내리막 라인대로 이렇게 깎아주면 공이 뜨는데요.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런, 이런 느낌. 이 경사면에 맞게끔 바깥으로 들어서